네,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의 좋은 집만 쏙쏙 찾아드리는 집패밀리의 푸근하고 친절한 한 팀장입니다. 저희가 지금 파주에서 지금 계약을 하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문자가 왔어요. 여기 지금 파주 동패동입니다. 이 앞에 보시면은 일산 덕이동이에요. 한 100m 앞에 바로 일산이 있는 동패동 현장에 나왔는데요. 여기가 기준층 완판이에요. 왜냐? 파주 최저가였거든요. 이 야당운정 동패동 쪽에서. 그리고 지금 제가 왕테라스 현장에 나왔는데요. 여기도 파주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격부터 미리 말씀드릴게요. 3억 극초반인데 컨디션이 왔답니다. 왔다. 그리고 앞에 보시죠? 탁 트인 view고요. 자, 여기 자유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냥 이 앞에 덕이동 하이테크시티 모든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는데요. 오늘의 현장 평형도 엄청 큽니다. 35평형이나 되는데 가격 3억 극초반입니다. 전실부터 들어가서 볼게요. 빨리 나갈 것 같아요. 기준층은 완판, 이제 기준층보다 더 싼 3억 극초반의 파주 최저가 테라스 현장으로 나왔는데요. 파주 저쪽 구석쟁이 아니에요. 말씀드렸죠? 덕이동 하이파크시티 100m 앞에 있는 자유로 진입로에 있는 아주 위치 좋은 동패동 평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전실 도착했습니다. 자, 키 큰 신발장 3칸이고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템파보드로 깔끔하게 마무리, 그리고 전체 소등 버튼 되어 있는데요. 자, 3번만 먼저 가시죠. 네, 오늘의 현장 3번 방에 나와 있습니다. 탁 트여 있습니다. 자, 눈으로 봐도 커요, 방이. 자, 위에 3번 방인데 LG 휘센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개별 난방 온도 조절 장치 되어 있습니다. 바로 들어오시자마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이 너무 커요. 이거 3억 초반에 이렇게 팔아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가시죠. 네, 오늘의 우리 집 화장실 나왔습니다. 사이즈 너무 넉넉해요. 뚱뚱하고 길게 나왔고요. 자, 여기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매립 잘 되어 있고요. 다 있습니다. 슬라이딩 거울장 크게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시공되어 있고, 자, 도기 제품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구조가 포베이예요. 여러분들 아주 선호하시는 구조인데 2번 방 가보도록 할게요. 2번 방은 3번 방과 동일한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거 눈치 못 채셨나요? 벽지가 핑크핑크한 좀 느낌이 있습니다. 자, 2번 방에도 LG 휘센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자, 복사 붙여놓게 한 것 같아요. 사이즈가 3m 그냥 넘어갑니다. 길이가. 자, 개별 난방 온도장치 되어 있고요. 오늘의 집 안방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너무 좋아요. 안방은 침대에게 양보하세요. 자, 여기 침대, 뭐 킹, 퀸 다 들어갑니다. 자, 안방에는 큰 침대 하나 놓으시고 화장대 하나만 딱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왜다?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가격 또 말씀드리고 싶어. 3억 정말 극초반이에요. 자, 안방에도 LG 휘센 에어컨 크게 시공되어 있고요. 개별 난방 온도 장치 되어 있는데 드레스룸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자, 들어가서 보실게요.
네, 오늘의 우리 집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이에요. 아, 폭이 너무 좋아요. 자, 이 정도면은 우리 부부 옷 수납하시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데요. 바로 또 이렇게 안방에 화장실이 이렇게 뚱뚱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도기 제품들, 샤워기, 그리고 선반 이렇게 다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 화장실도 너무 괜찮다. 이제 오늘의 집은 거실, 테라스, 주방이 대미거든요. 자, 거실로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고고싱. 아, 이 가격 맞아 이거? 오늘의 우리 집 4bay 구조라서 아주 실용적인 구조로 나와 있는데요. 야, 이 가격대에 이런 거실 사이즈 파주에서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자, 이쪽으로 멋스럽게 wainscoting 마련되어 있고요. 아, 여러분 이렇게 아치형 창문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오늘의 집 유럽풍의 느낌이 물씬 나면서 좀 모던하고 유니크한 느낌도 나는데요. 자, 그리고 보시면 앞에 막힘이 없습니다. 1층에 테라스인데 우리 빌라들 어때요? 대부분 보면 앞에 좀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오늘의 집은 정말 조망권도 아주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거실 보시면 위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우물형, 직간접 등 아주 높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너무 사이즈 괜찮은데요. 자, 우리 바꿔서 이제 주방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시죠. 아, 가격 너무 좋네. 오늘의 우리 집 주방에 왔습니다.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앞에 아일랜드 상판 식탁이 뭐 6인 식사하기에 충분하실 것 같고요. 자, 주방창 아주 크게 나 있습니다. 이쪽에 싱크볼 수전 깊게 마련되어 있는데, 와, 이 가격대 또 이런 옵션을 또 이렇게 상부 LED 수납장까지 또 해놓으셨네요. 자, 밑에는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하이라이트 인덕션에 후드 파세코커 대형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요거 광파 오븐 레인지는 무상 옵션입니다. 자, 주방 너무 괜찮죠? 냉장고도 여러분 딱 비스포크 3단 키친핏으로 딱 들어가게끔 되어 있는데, 그리고 여기도 상하부 수납장 이렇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집 세탁실이 바로 또 동선 좋게 주방 옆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더 좋은 건 보일러실이 따로 있어요. 여기에 아주 관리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들어오세요. 너무 작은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여기는 워시타워만 놓고 쓰세요. 자, 보일러실이 이쪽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마감 처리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일러실이 또 따로 되어 있다는 거 아주 장점이고요. 자, 이쪽에 또 이렇게 멀티 공간이 있어요. 뭐 장 같은 거 이렇게 좀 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우리 집 대미가 테라스잖아요. 자, 우리 또 테라스 한번 보러 갈게요. 거실로 다시 가서 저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현장 테라스가 기역자로 되는데 옆집은 여기다 티테이블 놓고 쓰고 계시더라고요. 실제로 지금 앞에서 차 한잔 드시고 가셨습니다. 자, 일로 돌아보세요. 자, 막힘없는, 네, 아주 하늘하늘한 하늘이 보이는 우리 집 거실 앞에 있는 요 테라스만 해도 길이가 한 8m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저희가 이것 때문에 온 건 아니잖아요. 자, 인트로 보셨잖아요. 자, 우리 집 옆에 아주 프라이빗한 광폭 테라스가 요렇게 예쁘게 테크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와, 자, 우리 집 1층 보안 중요하죠. 여기 CCTV 다 이렇게 설치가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유럽에 온 것 같은 이 아치형 전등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와, 이 정도면 여러분 여기서 뭐 텃밭 하셔도 되고 캠핑 하셔도 되고 어닝 설치하셔서 나만의 정원을 꾸미셔도 될 것 같은 너무나 좋은 오늘의 집 테라스 현장인데요. 다시 거실로 가서 오늘의 집 입지 조건도 말씀드릴게요. 와, 파주에서 이제 이 가격대는 테라스 현장은 이제 아마 못 볼 것 같아요. 가시죠. 네, 오늘의 집 테라스는 입구가 두 개예요. 자, 주방 거실 옆에 이렇게 다 아치형문을 통해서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오늘의 집 말씀드렸죠? 자, 일산 덕이동 바로 옆이에요. 보여요, 그냥 덕이동이. 3억 극초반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생애 최초 기준으로 오늘의 집 3천만 원만 있으시면 신용대출 없이 담보대출로만 가능한 현장이고요. 자, 오늘의 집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일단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의 집뿐만이 아니라 집패밀리는 파주의 다른 현장 다 비교해드릴 수가 있어요. 파주 꽉 잡고 있거든요. 자, 오늘의 집 궁금하신 분들 위에 집패밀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서울, 경기, 인천 다른 현장들도 저희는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집 사고 싶다, 내 집 마련 하고 싶다, 집패밀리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오늘은 집패밀리 푸근하고 친한 팀장 파주시 동패동에서 최저가 테라스 들고 왔고요. 다음 더 좋은 현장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 곁에 언제나.